전해주시죠. 저희 뒤쪽입니다.
아, 서울신문 박희석입니다. 간단하게 하나만 여쭙겠는데요.
네.
노, 노재현 대사 임명하는 그 안건도 의결됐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중국 측으로부터 아그레망도 난 것인지 궁금합니다.
오늘 의결 절차가 진행됐다는 말씀을 드리고 아그레망은 제가 확인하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질문 있으실까요? 아, 네. 마이크 전달해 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에스비에스 비즈 우영준입니다. 오늘 국무회의 그 대통령 공개 발언 중에 수도권 부동산 가격 상승 관련해서 직접 언급하신 부분들이 있었는데 혹시 비공개 회의 때 추가로 말씀하신 부분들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비공개 회의 때는 부동산 관련해서 추가적인 발언이 있지는 않았습니다. 예, 아까 말씀해 주셨던 공개 발언에서 그 대목이 있었는데 여기에서 중요하게 살펴볼 수 있는 부분은 앞으로 이재명 정부는 부동산뿐만 아니라 주식 등 이 투자처를 다변화하겠다라는 의지를 오늘 국무회의에서 읽을 수 있었다. 이렇게 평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한국일보 이성택입니다. 그 대통령께서 그 공개 발언에서 글로벌 무역 갈등이 심화돼서 민생 경제 불확실성이 커진다고 언급하신 게 있는데요. 관련해서 그 관세 협상 그리고 이제 그 에이펙 계기로 관세 협상 어, 여러 중요 그 분수령을 맞는다라고 이제 그 참모분들께서도 얘기한 적이 얘기한 적이 있으신데 오늘 그 비공개에서 관세 협상과 그 에이펙 관련해서 좀 논의된 게 있는지 소개해 주실 수 있으면 소개 좀 해주십시오.
네, 오늘 비공개 회의에서 에이펙 진행 상황에 대해서는 어, 보고가 이루어졌습니다. 다만 뭐 추가적으로 이 자리에서 말씀드릴 사안은 특별한 것은 없고 관세 협상에 관련해서는 특별히 논의되거나 하지는 않았습니다. 추가 질문 있으실까요? 네, 마이크 전달해 주시죠.
네, 저 티비조선의 최민식입니다. 오늘 브리핑 내용 중에서 그 경찰청 주재 공조협의체 출범해서 아세안 국가 내에서 발생하는 납치감금 합동 작전을 할 거라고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그러면 이게 현지에 있는 군경과 협력을 해서 어떤 범죄 조직을 소탕하고 거기에 억류돼 있는 한국인들을 구출하는 이런 작전을 생각을 하면 되는지 궁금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그 오늘 국회에서 정동영 장관이 그 남북한 이국가론이 이재명 정부의 공식 입장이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실제로 그런지 궁금합니다.
먼저 앞서서 말씀해 주신 것은 이제 아세안 국가 내에서 어떻게 작전을 수행할 것이냐에 대한 질문이신데, 그 세부적인 내용들은 저희가 각 국가들과 협의해 나가면서 결정을 해야 되는 것이라서 오늘 이 자리에서 어떻게 할 것이다 단언해서 말씀드리는 것은 부적절할 것 같고요. 어, 말씀드렸듯이 캄보디아뿐만 아니라 다른 국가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유사 사례에 대해서도 예의주시하겠다. 어, 이재명 정부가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일에 소홀함이 없도록 하겠다라는 방침을 밝힌 것으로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통일부 장관께서 말씀하셨던 거는 뭐 통일부 장관으로서는 뭐 하실 수 있는 말씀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뭐 이 정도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질문 있으실까요? 마이크 네, 전달해 주시죠.
예, 저 내일신문 김영선입니다. 그 남녀차별 관련해서 토론사회로 나아가야 한다는 취지로 설명을 주셨는데 혹시 이제 대통령이 그동안 타운 홀 미팅을 주제별로도 하신 적이 있는데 젠더 관련 토론을 혹시 뭐 계획이 있으신지 궁금하고요. 그다음에 지난 주말에 그 대통령께서 마약 수사 외압 사건에 대해서 철저한 수사 당부하시면서 그 백해룡 경정 파견을 지시를 하셨는데 지금 뭐 동부지검에서 얘기한 걸 보면 수사팀을 하나 구성하는 또 하나 구성하는 형식이 될 거라고 하는데 이게 어떤 엄정 수사를 지시한 대통령의 뜻에 좀 부합하는 것이라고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먼저 나중에 말씀해 주신 것부터 어, 말씀을 드리자면 어, 임은정 검사장에 대해서도 그때 지시사항이 나갔습니다. 그래서 수사를 책임지고 있는 임은정 검사장이 주어진 권한을 십 분 활용을 해서 수사에 만전을 기해주고 어, 해당 수사가 원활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라라는 점을 법무부 장관을 통해서 어, 방침을 내렸는데요. 그에 부합하게 임은정 검사장이 진행을 해주시면 될 사안이고 이게 대통령실이 일일이 사안에 대해서 평가를 하는 거는 적절한지 잘 모르겠습니다. 앞서서 질문해 주셨던 게 젠더 관련한 타운 홀 미팅이나 토론 등이 준비되는 것이 있느냐라고 말씀 주셨는데 현재 계획이 일정이 예정되어 있는 것은 없습니다만 뭐 관련되어 있는 토론들은 충분히 가능하다. 다만 이제 그런 토론들이 기획되거나 일정이 잡혀 있지는 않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뒤쪽에 마이크 전달해 주시죠.
예, 미디어펜의 김소정입니다. 그 아까 말씀하실 때 피해자 보고와 사건 연루자 국내 송환을 신속히 하라는 지시가 있다고 하셔서 여쭙는 건데요. 그러면 지금 현재 그 캄보디아 뭐 그 살인 사건 있었던 그 지역이라도 혹시 뭐 피해 현황이 파악이 되셨는지 어떤 규모인지 궁금합니다.
어, 현재 관련해서 피해 규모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뭐 아시겠지만 확인이 녹록지 않은 상황임은 분명하고요. 다만 저희가 확인하고 있는 것은 현지에 구금되어 있는, 그러니까 캄보디아 당국으로부터 어, 적발이 되어서 구금되어 있는 인원이 오늘 기준으로 육십삼 명, 육십삼 명이다 라는 거고, 다만 이 인원수는 좀 유동적일 수가 있습니다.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어, 다양한 변수들이 지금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인원은 변동 가능성은 있습니다. 뭐 추가될 가능성도 있고요.
다만 중요한 것은 말씀해 주셨듯이 구금된 우리 국민들을 전부 다 송환하겠다라는 점입니다.